채영아, 너 거, 나는 너 거 진짜 못 만질
어디 있어? 왼쪽에 있어? 오른쪽에 있어?
몰라, 왔다 갔다 해.
있을 거야.
가득 차 있다고?
응.
와, 채영이 목젖까지 보이겠다.
움직였어?
마사지 볼?
땡.
마사지 볼인데 왜 이렇게 소리를 질러대? 무서워 죽겠네.
안녕, 블루.
깽아, 너 만지긴 했어?
너 진짜 살아있어.
아, 하지마.
아, 저건 살아있지.
만져.
이게 뭐죠?
댓글에 이게 게임이지.
엥?
이게 게임.
아, 나 땀나. 너무 더워.
플로버 귀 다들 괜찮아?
응?
아니, 챙이 만지긴 했어?
이게 뭐야?
아니, 아직 안 넣었어.
양파망?
땡.
아, 안 닿아요.
그거!
없는 것 같아.
뭐, 네가 손에 더 넣으면 돼.
그거! 샤워할 때 뭐야?
뭔데?
규리야, 더 말해봐.
거품 나는 거. 샤워
맞아, 맞아.
샤워?
버블 메이커.
맞아요, 맞아요.
네!
맞아요.
샤워 버블 메이커.
버블티. 없어요.
나 버블이랑 오늘 연이 깊네.
있어요, 채영 씨. 그러니까 버블 많이 하네.
정답. 샤워 버블 메이커.
오늘의 포켓몬은 뭘까요? 피카츄? 그림자를 보고 알아맞혀보세요. 그래!